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하승수 녹색당 대표가 매우 충격적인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소수 정당들이 함께 참여할 것으로 알려졌던 정치개혁연대 위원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국회의원 선거에 있어서 각 정당의 득표율과 지역구 당선자 사이의 등가성을 최대한 반영하기 위한 것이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그런데 애초 미래통합당은 이를 반대했습니다. 민주당 또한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다 여론의 압박이 거세지자 마지못해 통과시켰던 것도 숨길 수 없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총선을 앞두고서 미래통합당이 비례대표형 위성정당을 만들게 됩니다. 그때만 해도 민주당에선 이를 적폐니 뭐니 하며 파상적인 융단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소수 정당의 원내 진입 기회를 넓히기 위해서 결코 그런 짓을 하지 않겠다는 식으로 그렇게 숱하게 대국민 약속을 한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녹색당을 포함한 소수 정당들이 비례대표형 연합정당인 정치개혁연대를 발족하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자 민주당도 그에 참여하겠다고 밝힙니다. 그러자 정의당은 민주당이 공천하지 않는 것을 조건으로 참여하겠다는 뜻을 밝힙니다. 민생당 또한 참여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던 그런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민주당이 본래 말했던 소수 정당의 원내 진입 약속을 충실히 지키게 되면 모든 문제가 원만하게 추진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대목에서 민주당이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일이 깨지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이 주도할 테니 그의 소수 정당이 참여할 것을 겁박하는 듯한 그런 발언도 연신 쏟아냈습니다. 이에 정의당이 맨 먼저 돌아서게 됩니다. 지역구 당선자를 내기가 버거운 정의당 입장으로서는 아마 손익 계산에서 불리하다고 판단된 그런 측면도 있었던 듯 싶습니다. 서로 그렇게 정의당이 돌아섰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민주당이 다른 소수 정당과 함께 정치개혁연대에 동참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끝내 민주당은 친조국 성향의 비례대표형 위성정당을 둘씩이나 거느리게 됩니다. 열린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이 그것입니다. 결국 민생당도 그들과는 완전히 선을 긋고 독자 노선으로 회귀하게 됩니다. 소수 정당의 원내 진입을 돕겠다던 그 민주당의 약속이 한낱 새빨간 거짓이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하승수 위원장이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의문을 참지 못하는 듯 싶습니다. 아마도 민주당 내 특정 정파에 대한 배신감이 그 얼마나 사무쳤을지 미루어 짐작하게 됩니다. 이는 하승수 위원장이 양정철 민주연구원장을 향해 적폐 중에 적폐라며 아주 직격탄을 날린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을 듯 싶습니다. 그러면서 양정철 같은 자가 집권 여당 실세 노릇을 하고 있으니 민주당이 엉망이라고 꼬집고 있습니다. 아울러 민주당의 중진들조차 양정철 눈치를 보는 듯 하다고 그렇게 고개를 절로 흔들기도 합니다. 하승수 위원장은 이어 양정철 원장은 연합정당을 말아먹고 민주화운동 원로에 대한 마타도어를 퍼뜨리는 기본도 안 된 인간이라고 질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낙연보다 양정철이 더 세다고 그렇게 힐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는 또 정치개혁연합이 깨진 점에 대해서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정철 원장이 정치개혁연합과 더불어 시민당을 통합하자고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 위원장은 더불어시민당은 친조국 성향이어서 통합하기에 많은 부담과 문제가 있다는 그런 의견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런 이튿날 양정철 원장이 전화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이 시민을 위하여 함께 하겠다고 그렇게 일방적으로 통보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승수 위원장은 이런 내용을 정치개혁연합 민주화운동 원로들에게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로들이 민주당 최고위원들에게 연락을 했지만 일부 최고위원은 전혀 그런 사정을 모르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민주당 최고위원조차 모르게 은밀히 진행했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하승수 위원장은 이에 대해 민주당 최고위원도 모를 정도로 양정철 원장이 비선 역할을 했다고 그렇게 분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협상을 위임받았다는 양정철 원장이 기자간담회에 나타나지 않는 황당한 행태를 일삼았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윤호중 민주당 사무총장이 얼굴 마담처럼 나타나서 관련 내용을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호남표 우려먹기 위해 이낙연 전 총리를 바지사장으로 내세우고 이후엔 정세균 총리를 바지사장으로 내세운 것으로 그렇게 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정철 원장을 비롯한 일단의 사람이 배후에서 뚝딱 뚝딱 이렇게 해치우고 있다는 그런 뜻으로 여겨지고 있기도 합니다. 하승수 위원장은 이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가 지난 3월 초순 무렵에 최배근 시민을 위하여 대표와 만났을 당시에 최 대표가 민주당은 시민을 위하여와 그렇게 위성정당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냥 흘러들었다고 합니다. 아마 민주당이 친조국 성향의 위성정당을 그리 따로 만들 것이라는 생각은 아예 하지 않았기 때문인 듯 싶습니다. 결국 이러한 저간의 사정으로 미뤄볼 때 민주당은 당초 비례위성정당을 따로 염두에 둔 것으로 그렇게 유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민주당 최고위원도 모르게 배후에서 조종한 세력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겉으로는 소수 정당의 원내 진입을 돕겠다는 식으로 그런 거짓과 허언을 태연히 일삼았던 듯 싶습니다. 바로 이것이 현재 민주당에 처한 적나라한 실상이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문파 아니면 몽땅 제거당하는 그런 집단에 불과한 것임을 알 수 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참으로 치졸하고 또 사특한 자들임을 분명히 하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